자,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대선 특집으로 진행하게 된 특집 방송 진행을 맡게 된 디스라고 합니다. 예. 자, 오늘 대선 특집 대선 후보들 중 5분을 모셔봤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안철구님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4차 산업은 혁명입니다. 이 위기를, 청년 위기를 극복할 유일한 길입니다. 4차 산업은 우리 청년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데요. 학교를 안 간 아이에게 간장을 뿌리고 대한민국 또한 속도 위반, 결혼을 못하는, 하지 않게 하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삭발을 하겠습니다. 절 앞으로 강철구라 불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문서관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서관입니다. 국민들에게 도덕을 가르치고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 혜택, 특혜 없는 모두 똑같은 동등한 대우를 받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홍콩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장애인 비하 차별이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여성 차별이 없는 그러한 나라, 스킨십 자체를 없애 어깨조차도 만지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보수 국가를 만들겠습니다. 성범죄가 절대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건전 국가를 만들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유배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예, 끝까지 완주할 거고요. 예. 자, 차별 갑질이 요즘 많은데요. 이 차별 갑질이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대도서관을 존경하겠습니다. 끝으로 엠블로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누구시죠? 예, 다섯 번째 후보님은 원래 나오실 분이 있었는데, 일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coughs> 아, 안녕하십니까. 예, 손신입니다. 예, 원래는 신군이 나올 예정이었으나, 목소리가 내기가 너무 어려워 제가 대신 나왔는데요.
저는 5년 후에 대선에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클린하지 못한 방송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단두대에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선 특집으로 이루어진 대선 특집 방송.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요. 급하게 좀 만들어지느라. 원래는 이 방송이 한 지난주 금요일이나 한 목요일쯤에 만들어질 예정이었고, 더 빨리 한다면 지난주 금요일쯤에 올라갈 영상이었으나 계속 이제 좀 밀리고 밀려가지고 이제 결국에 이제 월요일까지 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분을 뽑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것을 가상적으로 만약에 인터넷 BJ가 대선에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과연 누굴 뽑을까 궁금한 또 기대 반 재미 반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를 뽑으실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